오늘도 안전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함께하자! 우리 안전! 우리 안전! 예, 안녕하십니까. 2023년 9월 19일 안전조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혹시 저기 건강 상태 안 좋으신 분 계신가요?
없습니다.
이자영 기사님 건강 상태 괜찮아요?
예.
설정 기사님 네, 괜찮습니다. 저기 김민석 기사님 손가락 괜찮아요? 건강 우리 지금은 괜찮더라도 혹시나 오늘 하루 작업 중에 일과 중에 건강이 갑자기 좀 안 좋아질 수도 있잖아요. 또는 다치거나 그럴 수도 있는데, 그랬을 때는 바로 옆에 있는 분한테 보고해 주시고 바로 얘기해 주세요. 참지 말고. 만약에 다친 상태에서 또는 몸이 안 좋은 상태에서 작업을 하게 되면 우리가 어떤 작업을 하든지 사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건 뭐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회의 시작하기 전에 잠깐 일어나서 스트레칭 한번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날씨가 작업하는 환경은 되게 좋은 것 같고요. 전기과는 일단 세대 전기 점검하실 때 감전 항상 조심하시고요. 이동하실 때 계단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근데 의외로 계단에서 낙상 사고가 굉장히 많습니다. 잘못 넘어지면 사망 사고까지 이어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계단도 주의해 주시고, 특히 급격하게 뭐 일어나거나 뛰어서 이동하고 이런 거 웬만하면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계단 이동할 때 우리 계단 손잡이 있잖아요. 그거 꼭 잡고 천천히. 그래도 우리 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감전주의, 계단주의 해주시고, 어제 우리 고사가지 전지를 했습니다. 오늘 좀 이어서 진행을 해야 되는데 고사가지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이게 위험한 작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 그리고 우리 영상 두 분 아시겠지만 어제처럼 안전모 반드시 착용해 주세요. 옆에 있다가 이게 나무가 어디로 떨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보호 안경, 꼭 착용을 해주시면 여기 전지할 때 안전 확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 설비과는 오늘 지하주차장 지하 2층 트렌치 청소 작업하죠. 하지만 지하주차장이 많이 어둡잖아요. 조도가 확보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이제 트렌치 쪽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우리 불 켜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켜고 작업을 하는 게 제가 볼 때 좋을 것 같고요. 그래도 조도가 확보가 되지 않으면 우리 그 별도의 조명기구를 통해서 조도 확인해 주시고 낙상사고 항상 주의해 주시고 이동할 꼭 반드시 안전화 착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후에 차선 도색 작업 탄력적으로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작업에 대해서 뭐 질문사항이나 뭐 다른 사항 있으세요?
그 지하 2층 작업하실 때 펜던트 스위치가 이렇게 꺼져 있으니까 켜고 하시면 돼요.
네, 펜던트 스위치 위치 주시고, 자, 그리고 안전구호 제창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자리에 들어주시고, 제가 구호 제창 하면 약 오른손 들어주시고, 제가 함께하자 하면 우리 안전. 네. 자, 오늘도 안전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호 제창 하겠습니다. 자, 구호 제창! 함께하자! 우리 안전! 자, 고생하십시오.